두 번째 지문 볼게요. 당신은 that절이라는 걸, 것을 알고 있었는가? 뭐를 알고 있냐고 물어보냐면 당신의 뇌가, 그다음 여기 throughout 뒤에 기간이 나오면 이 기간 동안 내내란 뜻이야. 그래서 당신의 뇌가 당신의 삶 동안 내내 변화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가? 당신이 걷기 시작한 아이였었을 때 이것은, 여기서 이것은 스폰 어, your brain을 얘기해요. 앞에 나오는 너의 뇌를 얘기하거든. 그래서 너의 뇌는 뭐와 같았었냐면은 스폰지와 같았대. 근데 어떤 스폰지인지를 관계 대명사절에서 꾸며주겠지. 당신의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흡수하는 스폰지와 같았다. 그 당시에 당신의 부모님들은 한다. 여기서 help는 삼형식으로 사용이 돼서 help 바로 뒤에 목적어로는 동사의 원형 와도 되고 to부정사가 와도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help라는 동사의 목적어 첫 번째가 guide, 그리고 두 번째가 shape가 될 거야. 그러면 목적어가 두 개잖아요. 근데 이 목적어 두 개는 형태가 똑같아야 돼. 왜? 앞에 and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를 동사의 원형으로 썼기 때문에 여기도 동사의 원형을 쓴 거고, 만약에 여기다가 to부정사를 쓰게 된다면 여기도 to부정사를 써야 되겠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to guide, to shape 뜻 보세요. 얘 무엇 무엇을 이끌다, 무엇 무엇을 형성하다. 둘 다 을르를 붙여서 말이 되지. 사실은 얘하고 얘는 진짜 동사는 아니야. 왜냐? 얘 돕다가 진짜 동사니까. 그래도 동사같이 생긴 것들은 무조건 을르를 붙여봐서 말이 되면 바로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guide와 shape의 목적어가 둘이 똑같이 your brain's development 기 때문에 반복을 해서 쓰지 않고 그냥 끝에다가 한 번만 쓴 거야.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문장 전체의 동사는 help. 얘하고 얘가 help란 동사의 목적어, 그리고 이 guide와 shape의 목적어가 얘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얘네가 동사 역할하고 얘가 목적어 역할을 한다고 해서 요거 먼저 해석을 하고 요거 해석하고 진짜 동사 해석하고 요 순서대로 할 거야. 왜? 동사는 항상 마지막에 해석을 하니까. 그 당시에 당신의 부모님들은 당신의 뇌의 발달을 이끌고 그리고 형성하는 것을 도와주었다. 당신의 십 대 시절은 또 다른 중요한 단계이다. 그리고 이번에는 당신은 기회를 가지게 된대요. 뭐 할 기회? 어떻게 그것이 변화하는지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가지게 된다. 여기서도 큰 문장 안에 의문사절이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떤 어순을 따른다? 간접 의문문 어순을 따르지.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가 사용이 된 거고 여기서 it도 여전히 뭐예요? 뇌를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처음에는 걷기 시작하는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십 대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십 대 시절이 중요한 단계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아래부터는 이제 이 십 대 시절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얘기가 나와. 이유도 나오죠. 왜 중요한지가. 과학자들은 that절이라고 말한대요. 뭐라고 말을 하냐? 해서 between A and B 하면 이거 전치사기 때문에 이렇게 괄호로 묶은 거야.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that절이라고 말한대. 뭐라고? 열세 살에서 스물다섯 살 사이에 당신의 뇌는 선택의 과정을 겪게 된다고 그렇게 말을 한대요. 그다음에 어떤 선택인지가 뒤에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뒷문장을 보시면 관계 대명사절이 나와. 어디에? 여기 that이 보이시죠? 얘가 관계 대명사라는 걸 어떻게 아냐? 관계 대명사는 무조건 뒤가 어때야 된다? 불완전해야 된다. that 가려보면은 주어가 빠져 있고 동사로 시작을 한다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관계 대명사절이라 괄호를 치는데 관계대명사절 괄호 칠 때 어디까지 괄호를 친다고 했었냐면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같이 생긴 게 여기처럼 are used 한 게 become 두 개 이렇게 돼요. 그러면 두 번째 동사 나오기 직전까지가 관계대명사절이 되는 거야. 그리고 얘는 이렇게 가렸을 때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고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였었냐면은 선행사에다가 동사를 맞추는 거라고 했어요. 근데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선행사가 뭐랑 뭐냐면은 the brain cells하고 nerve connections 이렇게 두 개가 선행사인 거야. 선행사가 여러 개니까 동사도 관계대명사절의 동사도 복수형으로 쓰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수동태 사용이 됐다는 것도 주의를 해야 되고 가장 사용이 되어지는, 그지? 가장 많이 사용이 되어지는 뇌의 세포와 그리고 신경 연결은 더 강해지게 된다. 많이 사용하는 뇌 세포나 신경 연결은 더 강해지는 거야. 끊고 반면에 얘가 반면에로 해석이 되고요. 관계대명사절 이렇게 화살표 앞쪽으로. 여기서 those는 앞에 나왔었던 the brain cells and nerve connections를 얘기를 하는 거야. 반면에 가장 적게 사용되어진 것들은 소멸하게 되어진다. 됐어요. 이것이 여기서 이것은 앞문장의 내용, 그러니까 많이 사용되는 뇌 세포와 그리고 신경 연결은 강해지고 그렇지 않은 것들은 소멸하는 거. 이것이 한 다음에 문장 전체의 동사가 is고 why부터 여기까지가 이 비동사의 보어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 why를 여기서는 뭐뭐한 이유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예정이야. 그리고 가짜 주어 진짜 주어니까 여기 먼저 해석을 해야 되겠지.
이것이 이 기간 동안에, 여기서 이 기간은 앞에 나오는 열세 살에서 스물다섯 살 사이의 기간을 얘기하겠지. 이것이 이 기간 동안에 건강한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이다. 예를 들어서 한 다음에 동명사 주어가 사용이 돼요. 동명사 주어는 항상 뭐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동사에다가 s를 붙여서 단수 동사 썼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spend 시간 ing 하면은 ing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이렇게 해석이 돼. 그래서 피아노, 아, 바이올린이죠. 바이올린을 연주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은 뇌의 연결을 어떻게 한다? 강화시킨대. 근데 어떤 뇌의 연결인지 꾸며주고 있어요. 어떤 뇌의 연결? 음악을 배우는 것과 관련되어지는 그러한 뇌의 연결을 강화시킨대. 당연히 악기를 연주하는 걸 연습을 계속하면 할수록 음악을 배우는 것과 관련된 뇌 세포나 뇌 연결은 더 강해지겠지. 하지만, 하지만 만일 당신이 많은 티비를 본다면 그러면 그것은 뇌가 그것이 뭐가 되는 거야? 그것이 뇌가 익숙하게 되어지는 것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티비를 많이 보게 되면은 당연히 뇌가 익숙한 티비를 보는 것과 관련된 뇌의 연결망이 강해질 거란 얘기인 거야. 다시. 하지만 만일 당신이 많은 티비를 본다면 그것이 뇌가 익숙하게 되어지는 것이다. 게다가 한 다음에 자, 여기서 게다가가 사용이 되는 이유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어, 일단은 뒷부분의 내용을 보시면은 make judgment 하면 이게 판단을 내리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관계대명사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 화살표 앞쪽으로. 그래서 자, 해석을 한번 보시면은요. 어, 자, 판단을 내리기 위해 사용이 되어지는 그러한 뇌의 부분들은 완벽하게 아직은, 여기 수동태 be동사 플러스 피피 보이세요? 아직은 완벽히는 발달되어지지 않은, 않는다. 됐어요? 자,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게다가부터 다시 볼게요. 게다가, 게다가 판단을 내리기 위해 사용되어지는 뇌의 부분은 아직 완벽하게 발달되어지지는 않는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서 in addition이 사용이 된 이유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기서 왜 in addition이 사용이 됐냐면은 앞부분에서 일단은 과학자들이 이 십삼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의 뇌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하나 했죠. 그리고 이제 또 뭐가 나온 거야? 두 번째 특징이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서로 관련 있는 거 여러 가지를 나열을 할 때는 게다가로 연결을 해주면 괜찮겠죠. 그 다음 이것은 that절이라는 걸 의미를 한대. 여기서 그러면 이것은 뭐겠어요? 판단을 내리기 위해 사용되어지는 뇌의 부분이 아직 완벽하게 발달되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인 거야. 그래서 이것은 that절이라는 걸 의미한다. 뭐를 의미하냐? 십 대들은 보통은 감정에 기반하여 행동을 하고 그리고 그들의 친구들이 하는 것을 따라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끊고 비록 그것이 그들에게 좋지 않을지라도. 됐어요. 다, 다시 보시면 문장 전체의 동사는 means야. 그래서 이 동사의 목적어가 이렇게 길고요. 이 내부에 even if로 시작하는 조그만 문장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야. 자, 그래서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요. 문장 전체의 주어 해석하고 그 다음에 that절 해석하고 그 다음에 문장 전체의 동사를 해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that절을 해석을 할 때 여기를 먼저 할 거야. 다시 이것은 비록 이것이 비록 이것이 그들에게 좋지 않을지라도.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네요. 다시 그냥 차례대로 해볼게. 이것은 that절이라는 걸 의미한대. 뭐를 의미하냐? 십 대들은 감정에 기반하여 행동을 하고 그리고 그들의 친구들이 하는 것을 따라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끊고 비록 그것이 그들에게 좋지 않을지라도. 그 다음 이것은 한 다음에 또 help가 삼형식으로 사용이 돼서 뒤에 동사의 원형을 써도 되고 to 부정사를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 to explain이라고 써도 괜찮은 거야. 이것은 땡땡땡이라는 것을 설명하는 것을 도와줄지도 모른대. 뭐를 설명하는 걸 도와줄지도 모르냐면은 몇몇 십 대들이 여기 try ing 보이세요? ing면은 시험 삼아 한번 해보는 거야. 그래서 몇몇 십 대들이 담배를 피는 것과 술을 마시는 것을 시도해보는 이유를 설명하는 것을 도와줄지도 모른다. 비록 이것이 그러한 행동들의 변명이 되지는 못할지라도. 그래서 여기서 이것은 뭘 얘기를 하냐면 앞부분에 나오는 어떤 문장이냐면 여기인 거예요. 십 대들의 뇌가 요, 요 문장 십 대들의 뇌가 판단에 쓰이는 부위가 아직 완전히 발달되지 않아서 그래서 감정에 따라서 행동을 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친구들이 하는 것을 따라하고 싶어 한다는 그러한 사실이 뭐를 설명을 해주냐면 십 대들이 담배 피는 거나 또는 술 마시는 걸 한번 해보는 이유라든지 이런 걸 설명을 해줄 수가 있다는 얘기야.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런 나쁜 행동들, such actions는 앞에 나오는 이 smoking이랑 drinking alcohol을 얘기하는 거야. 이런 행동들이 변명이 되지는 못하겠지만 말이죠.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렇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앞부분에서 무슨 얘기를 한다? 십 대들의 뇌는 판단에 사용되는 부위가 아직 발달이 안 됐어. 그리고 게다가 또 감정에 따라서 행동을 해. 그리고 나쁜 것도 친구를 따라서 해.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십 대들이 담배 피는 거나 또는 술 마시는 것을 시도하는 것의 이유가 이것들이 된다는 얘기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런 과학적인 이유가 있다고 해서 이러한 나쁜 행동들에 대해서 이것들이 변명이 되지는 못한다는 얘기야.
그 다음 stop 목적어 from ing 하면은 누구누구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너는 너 스스로를 나쁜 결정을 내리는 것으로부터 막을 수 있다. 만일 네가 너의 뇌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들에 대해서 안다면. 그 다음 that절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clears throat> 근데 이 that절 속안에서 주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여기 what 보이세요? what부터 여기 teenager까지 요만큼이 that절의 주어가 될 거야. 그리고 관계대명사 what은 해석이 어떻게 된다? 뭐뭐한 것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자, 보시면은 십 대로서 네가 하는 것이 너의 삶의 나머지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러니까 십 대 시절에 건강한 활동들을 해라 라는 얘기겠지. 그 다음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하는 문장이 두 개 있으니까 명령문이에요. 항상 네가 행동을 하기 전에 주의 깊게 생각을 해라. 그리고 너의 최선을 다해라. 끊고 뭐 하기 위해서? 건강한 선택을 내리기 위하여.